일, 이, 삼. 일 라인은 문제없이 막을 것 같거든요. 아래 라인만 잘 막으면.
せっかくの束の間の平和を壊す者がいるなんて、実に残念です。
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。
節制してると、いざという時、医学は開けたら二度と閉じらんねえ呪いの箱みたいなものなのさ。
わかお前の攻撃は想定の通り。
일 라그를 그냥 처음에 배치했던 이 자리 다시 두면은 스킬도 미리 키고 에스피 스킬 회전도 미리 시키면서 때려서 잡을 수도 있겠죠.
持ちこたえてくだ さい。
그냥 좌락이 나오면 편한데
どうかな。
뭐 반년 기다리면 나오니까 천천히 기다리면 되는 거고요. 손주 스킬 키면은 끝.
どうかな。どうかな。
미리 켜서 어차피 공격력 높아지거든요. 천육백. 이걸로 두 번씩 때리니까 방어력 웬만큼 높아도 그냥 때려잡을 수 있고. 그러네, 아까도 이렇게 했으면 됐는데 괜히 맞았다. 여기는 저지를 하고 나서 아스키를 켜야 될 거거든요. 이러면은 어차피 스턴 걸려서 때리지도 못하고 데미지도 잘 박히고 끝.
俺の腕じゃこの世をよくはできないかもしれねえ。
できないかもしれね
一緒ならこれ以上悪くならないようにはできる。
え. 아기도 강력합니다.